뽄제이할매가 유튜브에 입문한 지 2년이 되었어요. 2주년 기념으로 러블리한 앞치마를 하나 만들 건데요. 패턴도 필요 없고 워싱 광목 한마면 아주 러블리한 앞치마가 하나 나와요. 여러분도 나만의 앞치마 만들기 한번 도전해 보세요. 뽄제이할매가 단골 원단 가게에서 구입한 워싱 광목 20수 100 아이보리 칼라의 150cm 광폭 워싱 광목 한마예요. 이 워싱 광목 한마로 아주 러블리한 앞치마를 만들 거예요. 먼저 원단을 정리를 좀 해서 재단을 할 건데요. 양쪽 폭 마감 부분 끝부분과 그리고 자른 단면을 똑바르게 잘라줄 건데요. 보통 광목을 구입하면 이렇게 자른 단면이 찢어져 쏘는데요. 워싱 광목이기 때문에 이 찢어진 부분이 결이 어긋나지 않고 똑바르기 때문에 이대로 깨끗하게만 끝을 잘라주면 좋아요. 150cm 폭을 반으로 잘 접어 겹쳐준 다음에 재단을 할 건데요. 이 각을 잘 맞춰서 똑바르게 펼쳐준 다음 가장 먼저 허리단을 재단할 건데요. 허리단은 15cm 폭으로 전체 150cm를 다 잘라서 쓸 거예요. 15cm 폭에 150cm 길이로 잘라준 다음에 다시 중간인 7.5cm를 똑바르게 잘라서 7.5cm 폭에 150cm 길이 허리단 두 장을 재단할 거예요. 접어서 재단을 했지만 이렇게 150cm 길이의 허리단 부분 재단이 완성이 되었어요. 어깨끈 두 장을 재단할 건데요. 광목 폭을 반으로 아까처럼 똑바르게 잘 접어준 상태에서 10cm 폭으로 일단 잘라줄 거예요. 10cm 폭으로 일단 전체 길이를 잘라줬는데요. 어깨끈은 전체 길이가 필요 없고 끝에서 65cm 지점을 표시한 다음 길이 65cm에 폭 10cm에 어깨끈 두 장을 재단할 거예요.
이렇게 해서 어깨끈 두 장 재단이 완성되었어요. 치마 부분을 재단할 때는 원단을 반으로 접은 상태로 하지 말고 이런 식으로 펼쳐서 끝에서 115cm를 표시해 준 다음 똑바르게 잘라주면 주름과 시접 포함해 치마 부분 재단이 완성이 되어요. 치마 부분 재단이 끝났는데요. 115cm 폭은 주름과 시접 부분이 포함된 거라 이렇게 폭이 넓어 보여요. 치마 부분까지 재단을 하고 나면 이 정도 크기의 직사각형이 남는데요. 이제는 가슴 몸판 부분과 호주머니 두 장, 등 뒤 끈을 재단해 줄 건데요. 가슴 몸판은 30cm에 35cm 길이를 잘라 줄 건데요. 다행히 이 남아있는 원단에 이 폭이 35cm라 그대로 길이로 쓰고 30cm만 이렇게 표시해서 잘라줄 거예요. 몸판을 재단하고 남은 원단인데요. 포켓은 똑같은 크기로 두 장을 자를 거라 일단 이 폭을 반으로 접어준 다음에 16cm 폭에 20cm 길이로 잘라줄 거고요. 등 뒷끈은 10cm 폭에 25cm 길이로 잘라서 준비할 거예요. 광목 한 마로 앞치마 한 개를 알뜰하게 재단을 했는데요. 몸판, 허리단, 어깨끈, 호주머니, 등 뒷끈, 치마 부분이에요. 이제는 바느질을 할 거예요. 바느질은 맨 먼저 가슴 쪽 몸판을 해줄 건데요. 끈이 매달릴 이 부분을 오버락을 쳐준 다음에 4cm 시접을 접어서 박음질 해주고 양옆은 1cm씩 이런 식으로 접어서 박음질을 해 준비할 거예요. 이제는 치마 부분 바느질을 해줄 건데요. 치마 부분은 아랫단을 1cm를 먼저 접은 다음에 다시 4cm를 접어서 쭉 박음질을 해준 다음 양옆은 몸판과 마찬가지로 1cm, 1cm씩 접어서 쭉 박음질을 해서 준비할 거예요. 치마 부분 아랫단과 양옆 바느질을 완성했는데요. 이제는 허리 부분을 주름을 잡아 줄 건데요. 주름은 약 2cm 간격으로 0.5cm 정도를 잡아서 이런 식으로 뉘어 잡아 줄 거고요. 뽄제이할매는 박음질을 하면서 쪽가위로 접어서 주름을 잡아 주는데요. 그러지 못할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손으로 잡아 시침질을 해서 주름을 잡아주는 방법도 있고요. 주름을 잡았을 때는 115cm 이 폭이 67에서 70cm 정도로 나오게 만들어주면 좋아요. 주름을 잡아 봤는데요. 주름을 잡을 때는 이 양 끝은 주름을 잡지 말고 조금 남겨두는 게 좋고요. 주름을 다 잡고 나서 이 폭을 재보고 67에서 70cm 정도가 안 나오고 부족하거나 남으면 시침질로 주름을 줄이거나 늘려서 길이를 맞춰주면 좋아요. 이제는 가슴 쪽 몸판과 허리단, 치마 주름 부분의 중심을 이런 식으로 잘 접어서 초크로 중심선을 잘 표시해 줄 거예요. 가슴 몸판 쪽 중앙과 허리단 중앙, 그리고 치마 주름 부분 중앙선을 이런 식으로 잘 그려놨는데요. 이 중심선을 잘 잡아서 이어줘야지 앞치마가 예쁘게 나와요. 허리단은 빙 둘러 뒤에서 끈이 되는데요. 그러기 위해서는 이 끝부분은 꼬리를 만들어 줘야 돼서 밑에서 2cm 부분, 그리고 여기서 20cm 부분을 대각선으로 이어준 다음 가위로 잘라서 꼬리 부분을 재단해 놨어요. 그런 다음에는 이 허리단을 1cm 시접으로 표시해 준 다음 다림질을 해 줄 거예요. 허리단 1cm 시접을 빙 둘러 다림질 해놨고요. 이제는 이 허리단에다가 가슴 쪽 몸판과 치마 부분을 이런 식으로 이어줄 건데요. 그러기 전에 이 가슴 쪽 아랫단 부분과 주름 부분은 오버락을 일단 한번 쳐줄 거예요. 허리단에 가슴 쪽 몸판을 부착하는 바느질을 할 건데요. 먼저 허리단을 이런 식으로 펼쳐 놓는데요. 꼬리 쪽 대각선으로 잘라준 부분이 아래로 가게끔 놔주고요. 가슴 쪽 몸판을 가운데 선을 잘 맞춰서 이렇게 시접 부분을 잘 맞춰준 다음 또 다른 한 장의 허리단을 이런 식으로 부착할 거라 이렇게 뒤집어서 이 세 장을 합쳐 시침질 해준 다음에 이 부분만 1cm 시접으로 박음질을 해줄 건데요. 이 허리단도 이것과 마찬가지로 이렇게 매달았을 때 대각선 부분이 아래로 가게끔 이런 식으로 위치해주면 돼요. 가슴 쪽 몸판과 허리단을 이어주는 바느질은 끝났고요. 이제는 치마 주름 부분을 허리단에 이어줄 건데요. 치마는 바깥쪽이 위로 오게끔 이런 식으로 펼쳐놓고 중심선을 허리단 아랫부분에다가 잘 갖다 대고 두 장을 겹쳐 시침질을 해준 다음 1cm 시접으로 박음질을 해줄 거예요. 가슴 쪽 몸판과 치마 주름 부분을 허리단에 이어주는 바느질을 했는데요. 이제는 허리단 두 장에 다림질된 이런 시접 부분을 잘 겹쳐 잡고 빙 둘러 시침질을 해준 다음 2mm 간격으로 박음질을 빙 둘러 해줄 건데요. 끝꼬리 부분도 시접 부분을 잘 겹쳐 잡아 모양을 예쁘게 만들어 주는 게 좋아요. 앞치마 모양이 나오고 있는데요. 이제는 어깨끈과 등 뒷끈을 만들어 붙여 줄 거고요. 어깨끈과 등 뒷끈은 양쪽 끝은 그대로 두고 길이로만 1cm씩 시접을 넣어 시접 부분을 잘 겹쳐 잡고 가운데를 다림질해서 모양을 만들어 준 다음 빙 둘러 2mm 간격으로 박아서 준비할 거예요. 어깨끈과 등 뒷끈이 완성되었는데요. 양쪽 끝은 오버락을 쳐주고 오버락 끝을 뒤쪽으로 몰아 바늘로 한번 떠서 고정시켜 놨고요. 이렇게 해주는 이유는 이렇게 끝을 시접을 였을 경우에는 나중 끈을 매달아 줄 때 원단이 두꺼워져 바느질이 쉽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끈 처리를 해서 끈을 매달아 줄 거예요. 어깨끈을 매달아 줄 건데요. 어깨끈은 자칫하면 꼬일 수가 있으므로 몸판은 안쪽이 위로 올라오게끔 펼치고 입었을 때 허리 뒤로 돌아가는 치마 끝단 부분을 이렇게 접어서 펼친 다음에 끈을 시침질 해주는 게 좋은데요. 먼저 이 가슴 쪽 시접 부분까지 오버록 마무리 한 대를 안쪽으로 넣고 이런 식으로 시침질 해준 다음 이렇게 끈을 내려서 치마 끝부분 단 끝까지 이 끈을 대고 시침질을 해준 다음 2mm 간격으로 사방을 박고 X자로 가운데를 박아서 끈을 매달아 줄 거예요. 어깨끈을 시침질해서 매달았는데요. 이제는 등 뒷끈 위치를 잡아 줄 건데요. 어깨끈을 잘 겹쳐 이렇게 가지런히 펼치고 허리선도 잘 맞춰 가지런히 펼쳐준 다음 이 가슴 쪽 위선을 맞춰서 등 뒷끈을 달아줄 건데요. 이 끈 폭만큼 시접을 넣고 이런 식으로 시침질 해준 다음 똑같은 방법으로 박아줄 거예요. 앞치마 몸판 자체는 바느질이 끝났는데요. 마지막으로 호주머니를 만들어 알맞은 위치에 부착을 해줄 거고요. 호주머니 입구를 먼저 오버락을 쳐준 다음 3cm 시접을 접어 넣어서 박음질을 해주고, 이 3면은 오버락을 쳐준 다음 1cm 시접으로 다림질을 해서 준비할 거예요. 호주머니 두 장을 만들어 놨는데요. 호주머니는 본인이 앞치마를 입어보고 가장 편안한 위치에 매달아 주면 되는데요. 두 장이기 때문에 앞치마 중심선에서 대칭으로 잘 맞춰준 다음 시침질을 해서 3면을 박음질 해주면 완성이에요. 호주머니까지 매달아서 앞치마를 완성했는데요. 이대로 입어도 좋지만 뽄제이할매는 허리단 앞쪽에다 뽄제이할매의 시그니처 수를 놔서 포인트를 줄 건데요. 기호대로 이니셜이나 꽃수를 놔서 포인트를 주면 오리지널의 맛이 나서 좋아요. 다만 이 광목 원단은 삶아서 세탁을 할 수 있는 거라 수실도 순면으로 된 수실을 쓰는 게 좋겠고요. 이 허리단은 두 겹으로 되어 있어서 굳이 수트를 쓰지 않아도 아웃라인 스티치 정도는 얼마든지 예쁘게 할 수가 있어요. 참고로 뽄제이할매는 이 오색실로 뽄제이할매라는 글씨를 수를 놔서 포인트를 줄 건데요. 수실 굵기는 세 겹을 길게 뽑아 바늘에 끼워 반으로 접어 수를 놓으면 굵기가 적당해요. 이렇게 해서 뽄제이할매표 오리지널 러블리한 앞치마가 완성이 되었어요. 여러분도 이런 러블리한 앞치마에 자기만의 개성껏 수를 놓고 슬기로운 주방생활 하시고 행복하세요.